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일 장 오늘은 십팔 절부터 오늘도 이십 절까지 세 절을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굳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 온전한 자는 그의 기쁘심을 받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잠언에 있는 말씀도 그렇고 시편에 있는 말씀도 그렇고, 시편에 있는 말씀은 조금 더 외부적인 주요 환경과의 그 관계성 속에서 신앙을 고백하는 거라고 한다면, 잠언 말씀은 조금 더 개인적이고 조금 더 어떤 삶, 내적인 면에서 어떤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느냐라는 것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어떤 삶을 사느냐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 초점을 맞춰서 계속해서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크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또 어떻게 행하고 또 어떤 마음으로 갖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사람들을 대하고 그들에게 말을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한 준비와 결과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악인이라고 하는 라사라고 하는 것은 불의를 말합니다. 불의한 행위. 이런 이런 불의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좀 포괄적이죠. 하지만 그 이 크리미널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적인 것을 여기서는 악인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을 해코지하고 때로는 해코지한 어떤 행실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 악인에서 라사, 크리미널적인 범법적인 것을 말하는. 자, 그들의 삯은 허무한 겁니다. 세케르, 이거는 실망시키는 겁니다. 왜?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악인들이 자기들의 어떤 욕망과 범죄적인 것을 가지고 나온 그 인생의 삶의 마지막은, 그죠 여러분? 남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범죄자의 마지막은 감옥, 범죄자의 마지막은 뭐 사망, 아니면 뭐 죽음, 그죠? 그런 거죠. 파괴. 그래서 허무하다는 거예요. 실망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결국은 내가 악한 마음을 계속 품고 있으면 그 악한 마음이 언젠가는 문제를 일으키고, 그렇게 일으켜진 문제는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뽑아버릴 겁니다. 욕망에 사로잡혀 있으면 욕망을 캄 다운 시키고 캄 다운 시켜서 절제한 데까지 가면은 괜찮은데, 그 욕망이 끊임없이 올라와서 결국은 그것이 막 행실로 드러나고 삶으로 드러나 버리면 욕망의 끝은 비참해지지. 비참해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컨트롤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악인의 삯은 허무하다라는 것은 불의한 자의 삶, 불의한 행위를 행하는 자의 그 몫은, 그 결과는 결국은 남은 게 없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의 원리적인 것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또 공의를 뿌리는 자의 상은 확실하다. 이, 이 체데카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행실을 또 말해요. 그러니까 악한 자, 범죄자의 행실과 의로운 자의 행실과의 차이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저도 죄송한데 아주 이제 저희 가정이 조금 초등학교 때 아무튼 쉽지는 않았어요. 마음에 원한과 불만과 그 마음에 아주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 정말 이럴 수밖에 없는가. 아주 나쁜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근데 그 나쁜 생각을 할 때마다 기도하는 어머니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나쁜 생각을 해서 나쁜 행동을 하면 나쁜 결과가 나올 거고, 그러면 내가 소년원에 끌려가면은 그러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는 뭔가, 이런 생각이 동시에 막 이렇게. 그래서 아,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내 마음을 캄 다운. 그런 적이 여러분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은 것들이 지금 잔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 잔상은 아, 참 잘 참았다. 잘 참았다. 그런 환경들이죠. 참으니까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온 거죠. 사실은. 만약 그걸 참지 않았다면 범죄자의 꼬리표가 나한테 붙었을 것이고, 그 꼬리표는 평생을 따라다니고 나를 힘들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런 좋은 마음을 갖지를 못하죠. 여러분, 저도 지금도 뭐 속에 좋은 마음만 있겠어요? 다 막 그런 마음들을 내가 이제는 충분히 믿음으로 누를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말씀으로 누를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런 이제는 인간적인 뭔 것들은 다 누를 수 있는 힘이 딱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막 올라와도 그 정도는, 그 정도는 이제 딱 누르면 그냥 눌려지는 거죠.
저는 그게 성숙한 거라고 봅니다. 믿음으로 기도로 누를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는 성숙하다고 봐요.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또 다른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악인과 의인, 불의한 행실을 행하는 자와 의로운 행, 행함을 행실을 하는 사람들은 완전히 결과가 여러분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 거냐, 무엇으로 나를 다스리게 할 거냐는 것이 여러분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이거는 제가 가끔 이렇게 이제 해석적인 뭘 말하면 이건 해석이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나와 있는 말씀을 따라서 십구 절에 나온다면 그러므로 이와 같이 공의를, 공의는 생명에 이르고 이렇게 표현을 맞는 거예요. 해석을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이와 같이 공의는 생명에 이르고, 공의라고 하는 이 공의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올바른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 이와 같이 올바른 행위는 생명에 이르고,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편한데, 아무튼 공의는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이다. 그러니까 의로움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그 의로움이 어딜까지 가요? 생명까지 가요. 내 생명을 구원하는 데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방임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 생명을 아무렇게나 내던지면 안 돼요. 그 아무렇게나 내던진다는 것은 내가 불의를 행하는데도 내가 막 내 몸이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생각은 불의한 생각을 가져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냥 쓸어 이렇게 사그러지지만, 그러나 그 불의한 생각이 행동까지 옮겨지면은 그때는 결과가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그러므로 이와 같이 공의 의로운 행위를, 의로운 행위는 생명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되어져요. 그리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른다. 결과를 그렇게 이야기해 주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데, 그걸 무엇으로 내 마음을 다스리게 할 거냐, 또 다스릴 거냐라고 하는 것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명한 어떤 믿음을 갖고 내 마음을 다스리면, 그러면 우리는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둘 수 있죠. 저는 뭐 저희 어머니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그분은 숨 거두기 전날에도 저랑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 얻겠네 찬양을 한 삼십 분 하셨어요. 그 숨 막, 막 숨쉬기도 막 벅찬 가운데서.
저는 지금도 그분의 신앙을 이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머니 이제 하나님 나라 가시면 하나님의 상급을 많이 주실 겁니다 했는데, 그래 하나님 그렇게 주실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상을 받지. 그 순간에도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저는 지금도 충격이에요. 여러분, 보통 우리는 그냥 하나님 나라 가시면 상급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 그래 하나님 나라를 많이 준비하셨겠지 뭐 이렇게 나와 이게 정상인데, 그렇지 않고 정신이 어떻게 똑바로 계신 건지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상급 받지. 어, 이런. 제가 좀 놀랬어요. 하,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여러분, 그런 말들은 그렇게 살아와서 인생의 생각이 그렇게 틀이 딱 잡힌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런 말을 고 그 위급한 순간에 숨쉬기도 힘든 순간에 그런 말 한다는 것은 여러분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거 정말 그렇구나. 왜 이거 마태복음 칠 장에 분명히 말씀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행한 자라고 했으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거짓말이겠어요? 거짓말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려고 여러분 애쓰는 게 믿음이고 애쓰는 게 성장하는 거고 애쓰는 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애쓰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의로운 행위를 행하는 자는 생명에 이른다. 그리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는. 그 다음에 마음이 굳은 자, 이 굳은 자라고 하는 것도 이케시라고 하는 거, 삐뚤어진 이, 이 길을 말해. 굽은 자는 삐뚤어진 길을 말해. 빗나간 인생을 말해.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지면 뭐래요? 여호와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건 삐뚤어진다는 건 다른 데 없어요. 내가 마땅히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곳을 바라보는 걸 말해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를, 마음의 중심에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의 환경에 따라서 지금 막 벌어진 일 때문에, 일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문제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쭉 빼놓고 그냥 문제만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고 막 분노하고 화내고 싸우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갖고 냉철하게 생각한다는 것 다른 게 아니고, 그거를 이미 벌어진 일은 어떻게 하겠어요? 이미 깨진 그릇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걸 어떻게 붙일까? 아니면 이걸 왜 깨뜨렸을까를 이제는 바라보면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까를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깨트린 것을 가지고 왜 깨트렸니? 왜 그렇게 했니? 라고 따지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굽은 자는 삐뚤어진 것을 말해. 삐뚤어진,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자. 내 눈의 초점이 다른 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 있지 않고 다른 데가 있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면서도 믿음을 바라보는 눈이 중요한 거예요. 그 삐뚤어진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불기둥, 구름기둥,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뭘 바라봐요? 후추를 먹고 싶은 거야. 만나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에 이런 걸 내가 언제까지 먹을까? 응? 애굽에 있을 때 고기 먹고 싶었다. 여러분, 초점을 지금 어디다 맞추고 있는 겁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맞추지 않고 애굽의 고기에 맞추고 있어, 초점을. 그러니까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 만나는 음식이 한번 좀 정말 맛보고 싶어. 왜냐하면 이런 것 같아요. 그들이 아침에 만나서 만나를 다 거둡니다. 아, 오늘은 내가 소고기를 먹고 싶은데 하면서 막 이렇게 만나를 찝는 거야. 이렇게 만나를 찌면서 무슨 생각해요? 소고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반죽을 해가지고 그걸 구우면은 이게 만약에 뭐 굽든지 뭐 이렇게 하면 아마 소고기 맛이 났을 것 같아. 그건 그렇지 않아요? 맨날 똑같은 맛이면 조금 질릴 수도 있겠지. 그런데 만나는 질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십 년 먹었죠. 만나는 질리잖아요. 왜? 그들이 먹고 싶은, 마음에 들어서 먹고 싶은 음식의 맛을 낼 수 있는 음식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 그렇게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데 그들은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세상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걸 바라보려고 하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죠. 하나님 은혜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굽은 자의 마음이에요. 삐뚤어진 거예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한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보며 좋은 말이 절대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테스트하는 말이 자꾸 나갑니다. 내가 오해한 생각을 갖고 사람을 바라보고 대화하면요, 자꾸 내가 저 사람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테스트하려고 하는 질문이 나가고 대화가 나가. 그거를 감지하는 사람, 어, 이 사람이 지금 날 테스트하고 있네. 이거 금방 딱 캐치하죠.
이게 삐뚤어진 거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좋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런 의도를 우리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어요. 반면에 행위가 온전한 자, 행위 온전한 자라고 하는 타임이라고 하면서 흠없는 걸 말합니다. 타임, 흠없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좀 힘들지만 그 힘든 것을 좀 감추고, 내가 흠이 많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 흠 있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고, 그래서 내 연약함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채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린 연약한 존재들 아닙니까? 제가 지난주에 설교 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예수님 필요하십니까? 왜 필요하십니까? 저는 지금 제 자신대로 조금 잠깐의 결론을 내린다면 너무 내가 불완전해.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그 예수님이 나의 불완전함을 채워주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어. 그 불완전한 요소가 나를 너무 크게 좌지우지해버리면 나는 그냥 망해버리고 말 거야. 그러니까 내 불완전한 요소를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날 채워주시고, 마음으로 채워주고 자신감으로 채워주고 용기로 채워주고 믿음으로 채워주고 날 채워주시고, 이 온전한 자는, 이 흠없는 자는 하나님 여호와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여러분, 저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아침 예배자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정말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매 순간순간마다 어떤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는 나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깊은 믿음의 말씀을 갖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을 잘 컨트롤하고 정리해서 좋은 말씀들을 많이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또 우리 연약한 부분들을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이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섬김으로 채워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굳은 마음, 삐뚤어진 마음이 아니고 주님을 사모하는 자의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가정과 예배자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의 삶에서 증거하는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